아, 나오나요? 예. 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김종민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박용진, 윤영찬 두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원래 그 저는 선약이 돼 있어가지고 그, 그게 아니었으면 제가 일정을 조정했을 텐데 이제 방송이 네 시에 돼 있는데 이게 생방송이라 조정하기가 좀 어렵고 다 정해놓고 저한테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뭐 일단 이렇게 이제 결례를 하게 됐는데 죄송합니다. 어, 짧게 말씀을 드리고 이석해야 되는 점 양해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이 저 플래카드를 보니까 이제 오팔육 친문 이재명의 민주당을 넘어서 국민의 민주당으로 가자, 이런 이제 슬로건인데, 사실은 어 저는 이 슬로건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제가 한 달 전에 우리 지방선거 평가를 하면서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 위기다. 위기를 극복하려면 친문의 민주당, 오팔육의 민주당, 이재명 민주당, 이 세 개의 강을 건너야 된다. 그래야 국민의 들판으로 우리가 갈 수 있다. 국민의 바다로 갈 수 있다. 이 강을 건너다가 뭐 좀 물이 젖을 수도 있죠. 익사만 안 하면 됩니다. 익사 안 하고 이 강을 건너가서 우리 국민의 바다로 반드시 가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또 주제가 이 주제인 만큼 간단하게 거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이 점에서 우리가 뭐 당위적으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길로 안 가면 민주당은 미래가 없습니다. 적어도 집권 민주당으로서 미래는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살 길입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게 옳고 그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생존의 길이다. 그런 관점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의 민주당이라는 게 뭐냐? 뭐 국민, 정치에서 국민 얘기하는 사람이 있냐? 다 국민 얘기하는데, 맞습니다. 국민의 민주당이라는 거 아주 간단한 거예요. 복잡한 게 아니에요. 무슨 대단한 전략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정치인이고 정당입니다. 우리가 뭘 옳다고 생각하는 게 있으니까 정당을 만드는 거 아닙니까? 강령도 내걸고 정치인이라고 소신 발표, 정견 발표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정치하는 데서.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만 가지고 정치하면 안 돼요. 자, 그거 없이 정치하면 또 안 됩니다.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 거기서 붙이지 말고 과연 이게 국민 다수의 지지를 받는 건지 한 번 더 생각하고 정치하는 거. 그게 국민의 민주당. 우리 민주당이 옳다고 생각하는 거 있죠? 개혁, 진보.
우리가 친문, 자 친문 민주당 문재인 지키자, 우리 노무현의 비극 되풀이하지 말자, 그 가치 있고 소중한 겁니다. 오팔육 개혁 진보 민주주의 이재명 뭐 혁신 뭐 기본소득 민생 다 가치가 있는 정치입니다. 제가 그거를 폄하하거나 적대하거나 배척하자는 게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보면 다 가치가 있으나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만 가지고 정치하면 안 되고 한 발 더 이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게 과연 국민 다수의 지지를 받는 건지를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정치하자. 이게 국민의 민주당의 길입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우리는 에스피씨 정당, 특수목적 정당이 아니에요. 무슨 뭐 환경당이나 아니면 기본소득당이나 우리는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목소리를 내고 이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정치하는 게 아닙니다. 집권을 해서 대한민국을 바꾸려고 정치하는 거예요. 우리는 집권을 목표로 하고 있는 정당입니다. 집권을 목표로 하려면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만 가지고 안 되고 한 발 더 나가서 이게 국민 다수의 지지를 받는지를 항상 생각하고, 만약에 지지를 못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고 포기하면 됩니까 그냥? 그럼 정치 뭐하러 해요? 국민들을 설득해야 됩니다. 국민들과 대화해야 됩니다. 이 대화와 설득의 과정을 얼마나 성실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국민을 감동시키면 국민의 민주당으로 가는 거고, 저 했는데도 국민이 설득이 안 되면 좀 기다려야 돼요. 또 해보고 또 해보고. 그게 국민의 민주당의 길입니다. 저는 우리 친문, 오팔육, 이재명의 민주당 이 세 가지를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보는 게, 지난 민주당의 길 속에서 친문의 이름으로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문재인 정부를 지키기 위해서 국민들이 좀 언짢아하는 거, 국민들이 불신하는 거, 그것도 감수하고 했던 게 없었는지, 우리 오팔육 민주주의 진보 개혁 이걸 지키기 위해서 또는 이 우리의 소신을 강조하기 위해서 국민 다수의 지지를 못 받는 정책이나 아니면 정치를 하지 않았는지, 뭐 이재명 지켜야 된다, 이재명이 정말 우리 민주당을 살린다, 뭐 이 신념 때문에, 이 가치 때문에 국민들이 싫어하는 거, 국민들이 불신하는 거, 그 선택도 그냥 막무가내로 하지 않았는지, 이거 돌아봐야 되고, 이게 있었어요. 이게 있지 않았으면 우리가 정권 교체 당했겠습니까? 이게 있지 않으면 우리가 윤석열 저렇게 한심하게 하는데 우리 민주당이 비슷하게 가겠어요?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바꿀 거냐. 이 국민의 민주당 가는 길을 저는 고민하자. 그리고 우리 박용진 당대표 후보님이 당대표가 되시면 민주당을 이렇게 끌고 가주십사 하고 부탁하러 왔습니다. 혹시 이재명 후보가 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당대표가 되든지 이재명의 민주당, 박용진의 민주당, 그걸로 가면 안 됩니다.
국민의 민주당으로 가야 된다. 이게 처음 나오는 얘기가 아닙니다. 김대중의 민주당이 그랬고, 아, 김대중의 정신이 그거고, 노무현 정신이 그거고, 광주 정신이 그겁니다. 한번 김대중 대통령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많은 진보적인 세력들과 함께 대화하고, 제가 옛날에 운동권 하면서 김대중 대통령과 함께 토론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때 항상 이렇게 얘기했어요. 국민들보다 반발만 앞서가라. 당신들 절박한 거 안다. 민주주의, 개혁, 진보 다 좋다. 국민들보다 반발만 앞서가라. 한 발, 두 발, 세 발 앞서가면 안 된다. 그게 국민의 민주당의 길입니다. 국민과 함께 가자는 거예요. 우리가 옳은 길만 갖고 가, 가는 게 아니고, 노무현 대통령, 우리가 옳다는 길, 우리 민주당의 길만 갔으면 종로에서 나오지 왜 부산에서 나오겠습니까? 부산에 있는 사람, 대구에 있는, 영남에 있는 사람들 설득해서 같이 가야, 그 국민들 과반수가 같이 가야 우리 민주당의 길이 있고 우리 개혁진보의 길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거기다 몸을 던진 거 아닙니까? 그게 국민의 민주당의 길이에요. 우리 광주 정신 얘기합니다. 광주 사람들, 호남 사람들 전략투표한다고 그래요. 그 전략투표가 뭐예요? 호남에 뭐 다리 놔주는 사람, 호남에 예산 많이 갖다 주는 사람, 호남에 뭐 인사 특혜 주는 사람, 그런 사람 찍습니까? 광주에서? 대한민국 전체 국민의 지지를 받는 사람 누구냐? 그걸 보고 찍어요. 호남 사람이라고 찍지 않아요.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는, 개혁할 수 있는데 이길 수 있는 사람을 찍습니다. 그래서 노무현 찍은 거 아닙니까? 부산 사람? 그게 광주 정신이에요. 그 민주당의 정신이 우리 뿌리에 있습니다. 그걸 잊어버리고 우리가 특정한 이념, 특정한 가치, 특정한 세력, 이 목소리만 가지고 국민 다수의 목소리를 외면하거나, 그게 뭔 소용이야? 우리 옳은 대로 가자. 이렇게 가서 지금 깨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 깨지는 거 이제 중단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버리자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정말 국민 다수, 우리는 국민 과반수 지지 안 받으면 우리 집권해야 되잖아요. 우리 국민 과반수의 지지를 받는지 늘 생각해보고, 못 받으면 시간 걸려서라도 국민과 대화하고 설득하고 토론하고, 이게 국민의 민주당의 길인데 이번 전당대회를 계기로 그 길로 가야 된다. 우리 박용진 대표 후보님 그 길로 가신다고 여기다 걸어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번 전당대회에서 출마하신 모든 후보들이 이재명 지키자, 문재인 지키자 이거 아니에요. 뭐 광주, 호남 이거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옳은 거 플러스 국민 다수가 우리를 지지하는지를 늘 고민하고 그 책임을 지는 민주당, 거기서 이기는 민주당, 거기서 윤석열과 국민의힘보다 더 잘해야 돼요. 더 경쟁력을 가지, 갖는 그런 민주당으로 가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를 계기로 그런 민주당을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 후보님들, 우리 윤영철 후보님은 또 후보를 사퇴하셔서 하여간 누구 딴 분 지지할 때 꼭 그 얘기를 해주십시오. 앞으로 당선되는 후보님들이 이 국민의 민주당으로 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 시간을 너무 잘 맞춰주셔서.
제가요, 일 분만 좀 쓰면 안 될까요?
예, 예, 예. 더 시간 이, 이 분 정도 시간이 있습니다.
아, 저, 죄송한데요. 아, 제가 오늘 발제를 한다고 어디 이제 알려진 모양이에요. 전화가 계속 옵니다. 국민의 민주당이 뭐냐는 안 물어봐요. 그 무슨 당헌 또 고친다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냐 이 얘기만 물어보더라고. 제가 어제 처음 들었습니다. 박용진 의원이 항의를 한대요, 뭐를. 그래서 팔십 조 통과됐는데 뭘 또 항의하냐. 그랬더니 뭐, 뭘 또 한대. 그래서 제가 처음 들었어요. 저는 일단 그 내용 자체도 논란, 논란이 있는데 이 절차가 이런 건, 이건 민주적인 절차를 안 거치면 국민의 민주당은 못 갑니다. 국민들은 그 정당이 민주적으로 운영되는지를 되게 중요하게 봐요. 그래서 민주적인 절차, 이게 깨지면 국민의 민주당 못 간다. 그 다음에 내용도요. 우리가 이제 당원을 위한다고 해서 당원이 모든 결정하자 아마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민주주의라는 게 단순히 다수결이 아닙니다. 다수의 결정만이 민주주의가 아니고 다수의 결정이 돼 좋은 결정이 돼야 민주주의가 돼요. 그러니까 민주공화국이 이백 년 동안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 그냥 다수결로만 했으면은 옛날에 그리스 때 로마 때 다수결 많이 했잖아요. 콜로세움에서 저 사람 죽일까 살릴까 이거 다수결 아닙니까? 그래갖고 로마가 살아났나요? 단순 다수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다수결, 좋은 결정. 그 좋은 결정은 뭐예요? 토론하고 다수결정을 해야 돼요. 토론하고 결정하는 이 결정이 안 되면 우리가 대의원제도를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토론을 제대로 하고 심사숙고한 다음에 결정하기 위해서 당원들이, 수많은 당원들이 하기가 어려우니까 대의원제도를 둔 건데, 당원제도로 가던 대의원제도로 가던 중요한 건 토론하고 심사숙고하고 결정하는 이 민주적인 결정, 이거를 흐트러뜨리면 안 된다. 우리 국민투표를 안 하는 이유가 뭐죠? 왜? 웬만하면 원래 온라인 블록체인이 있는데 옛날에 디지털이 없었으니까 그렇다 치고 지금 블록체인으로 그냥 국민투표 하면 되잖아요. 국민투표를 하게 되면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매사에 이렇게 심사숙고할 수가 없어요. 바쁘니까. 그래서 심사숙고할 사람들을 의회라고 뽑아놓고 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결정. 의원 대표 뽑는 거, 대통령 뽑는 거만 국민들이 직접 하고, 그나마 그걸 하기 위해서 법적인 선거운동을 만들어서 심사숙고할 수 있는 제도 장치를 만들어 놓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지키는 범위 내에서 우리 의사결정 구조가 가야 되는데, 단순한 다수결, 그래서 당원 다수결이면 모든 게 선하다. 그건 아닙니다. 당원이 만약에 의사결정에 참여하려면 모든 당원들이 심사숙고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반드시 마련돼서 당원들이 주권자로 참여해야지, 그냥 어디서 얘기 듣고 그냥 유명한 사람 찍는 방식으로 가면은 저는 이건 민주주의 올바른 길이 아니다. 그런 토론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